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저는 여태까지 정말 많은 필기 앱들을 리뷰해왔고 가끔 좀 불편하지만 메인 필기 앱을 계속 바꿔가면서 써왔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막 이것저것 옮겨 타면서 다 리뷰를 하니까 보시는 분들이 처음에야 저것도 좋네 저것도 좋네 하다가 나중에는 아 그래서 뭐 쓰라는 거예요, 딱 정해주세요 하는 분들이 좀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어떤 상황에서 어떤 필기 앱이 제일 좋은지, 왜 그 필기 앱이 제일 좋고 어떻게 활용 가능한지 딱 알려드릴게요. 이번에는 갤럭시 탭 기준으로 영상을 준비했고 아이패드 편도 요청하신 분들이 좀 있으면 준비해 볼 거고요. 갤럭시 탭을 이용하고 계신 모든 학생, 직장인 분들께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갤럭시 탭에서 쓸만한 손필기 앱은 진짜 많고 제가 거의 다 영상에서 상세하게 기능을 알려드렸어요. 근데 이것들 중에서 꾸준히 업데이트되고 있는 앱이 있고요. 시작은 되게 좋았는데 업데이트가 느리거나 거의 멈춰버린 앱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보고 갤럭시 탭에 쓸 필기 앱 딱 하나만 골라주세요 하면 전 삼성노트 꼽을 거고요. 삼성노트도 근데 좀 아쉬운 점 있으니까 하나만 더 골라주세요 하면 플렉슬을 고를 겁니다. 뭐 좀 특수 목적이 아니라면 대부분 삼성노트랑 플렉슬 두 개로 다 커버가 됩니다. 뭐 안드로이드용 굿노트 좋지 않나요? 굿노트는 웹 버전을 끌어서 오는 거다 보니까 기능도 좀 많이 부족하고요. 뭐 노트쉘프는 오류도 많고 좀 버벅거리고 안정성도 좀 떨어지고, 원노트는 PDF용으로는 사용이 불가능할 정도고요. 뭐 소도라 그러죠. 엑스오디오는 매달 구독료를 내면서 사용할 만큼 가치가 있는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 필기양이 많으면 파일 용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막 커집니다. 뭐 스퀴드나 렉처노트 이런 거는 옛날엔 정말 좋은 필기 앱이었는데 요즘은 다른 필기 앱들이 너무 많이 좋아져 버렸어요. 근데 여기서 최근에 제가 좀 상세하게 리뷰했었던 요 업노트는요, 개인용 노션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좀 개성 있는 기능도 가지고 있고요. 모든 운영체제에서 실시간 동기화도 되는 데다가 특히 키보드를 이용한 단축키도 많이 지원을 해가지고 하드웨어 키보드 연결해서 타이핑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삼성노트와 플렉슬이 갖지 못한 확실한 장점이 있긴 한데, 이번 영상에선 주로 손필기 앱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라 업노트도 제외하고요. 뭐 노션도 손필기 안 되니까 그것까지 제외하면 대부분은 그냥 다른 필기 앱 볼 거 없이 삼성노트랑 플렉슬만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갤럭시 탭에서는 손필기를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왜 필기에 딱 하나만 꼽으라면 삼성노트를 꼽는지, 삼성노트의 한계가 뭐고, 그리고 그걸 플렉슬에서 어떻게 보완 가능한지 쫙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뭐 삼성노트가 갤럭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 가장 유용한 손필기 앱 1위인 이유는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무료 앱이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꾸준히 기능이 업데이트되고 있어서 그래요. 한 2, 3년 전까지만 해도요, 삼성노트가 기능이 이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최근에 기능이 굉장히 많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두 페이지 같이 보는 것도 가능해졌고요. 한때는 갤럭시 탭 사용자가 아이패드에 굿노트나 노타빌리티 같은 거 보면서 손필기를 하면서 녹음되는 거 너무 부러웠는데, 삼성노트에서도 업데이트 돼가지고 이제 손필기 하면서 음성 녹음을 하게 되면 그때 내가 필기했던 거를 소리도 녹음이 되면서 그때 필기했던 것들이 그대로 구현이 되고요. 이때 필기했던 걸 누르면 그때 나오는 소리도 그대로 재생이 되고요. 또 얼마 전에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기도 했는데, 이렇게 표지 설정이라고 해서 노트를 만들 때 외부에 표지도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쓴 손글씨를 인식해가지고 이렇게 손글씨 검색도 되는 데다가 다른 사람하고 노트를 공유했을 수 있는 요 공유 노트 기능도 거의 완벽해졌고 기본적인 동기화도 다른 앱에 비해서 굉장히 안정적인 편입니다. 물론 삼성노트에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요 기본 동기화 기능이 하나의 노트당 손필기 양이 획 기준으로 10만 획, 10만 글자 아니고요. 예를 들면 하나, 둘, 셋 이러면 이게 3획이에요. 이런 획 기준으로 10만 획이 넘어가게 되면 그 노트는 동기화가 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긴 한데 그냥 노트 쓰는 분들은 별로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요걸로 수학 문제 많이 푸시는 분들은 요게 좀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PC용 삼성노트 앱은 갤럭시 북에서만 쓸 수 있고, 그리고 그 PC용 삼성노트의 안정성은 아직까지 좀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간단한 필기부터 PDF 필기까지 딱 하나의 필기 앱을 쓰라고 한다면 저는 갤럭시 탭 기준으로는 지금 삼성노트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평소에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근데 영상도 이렇게 만든 김에 이렇게 그냥 특징만 얘기하면 좀 아쉬우니까 삼성노트를 쓰면서 진짜 유용한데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 꿀팁 몇 개만 좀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건 삼성노트의 좀 아쉬운 점 중에 하나인데, 모든 삼성노트의 기본 템플릿은요, 따로 PDF 파일로 가로로 되어 있는 템플릿을 불러오지 않는 이상 이렇게 다 세로 버전으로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 페이지를 추가해가지고 페이지를 되게 여러 개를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페이지 보기 메뉴를 누른 다음에 보면 기존에 있는 페이지 맨 뒤쪽에도 이렇게 페이지를 추가할 수도 있고 중간에 페이지를 이렇게 추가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때도 모든 페이지가 세로로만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게 하나 있잖아요. PDF 파일로 가로로 된 템플릿을 불러오지 않는 이상 모든 템플릿은 세로 버전만 있다고요. 그러면 가로로 되어 있는 사진이나 PDF 파일을 미리 등록을 해놓으면 언제든지 페이지 중간이나 끝에 가로로 된 페이지를 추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먼저 27과 28페이지 사이에 가로로 된 페이지를 추가해 볼게요. 여기 있는 점점점을 누른 다음에 페이지 추가를 누르고, 기본적으로는 다 세로로 되어 있는데 제가 미리 흰색으로 되어 있는 가로로 되어 있는 용지를 이렇게 다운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걸 누르게 되면 중간에 이렇게 가로로 된 페이지를 추가할 수가 있어요. 맨 마지막 부분에 추가를 하려고 그러면 맨 마지막에 있는 요걸 누르면 그냥 세로로 되어 있는 마지막으로 추가한 템플릿이 추가되니까 맨 마지막에 요 바로 앞에 있는 이걸 누른 다음에 페이지 추가를 누르고 또 템플릿을 이렇게 선택하면 맨 마지막에 가로로 된 페이지 이렇게 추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페이지를 계속 추가하게 되면 맨 마지막에 추가했던 템플릿이 그대로 추가가 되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가로로 된 페이지가 추가가 되는 거죠. 여기서 제가 방금 추가한 요 가로로 되어 있는 PDF 파일은 뭐 대단한 게 아니고 A4 용지가 됐든 뭐가 됐든 가로로 되어 있는 이미지 파일이거나 PDF 파일이면 여기서 이렇게 추가해가지고 쓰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에 가로 페이지 넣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삼성노트를 쓰시면서 저는 Techmong이처럼 가로로 스크롤이 안 되고 전부 다 이렇게 세로로만 돼요. 이렇게 두 페이지를 함께 보는 기능이라든지 페이지씩 나눠서 보는 게 여기에 메뉴가 안 떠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그건 왜 그러냐면요, 설정에 들어갔을 때 새 노트 스타일을 페이지가 구분된 노트가 아니라 페이지가 구분이 안 돼 있는 노트로 설정이 되어 있으면요, PDF를 불러오거나 새 노트를 만들었을 때 이렇게 세로로 그냥 길게 한 페이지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페이지 설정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두 페이지를 미리 보거나 뭐 가로로 스크롤 할 수 있거나 이런 게 없거든요. 그런데 노트 스타일이 이렇게 페이지가 구분된 걸로 되어 있으면 메뉴를 눌렀을 때 페이지 설정이 있고 스크롤을 세로로 할 건지 가로로 할 건지 두 페이지를 미리 볼 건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는 페이지를 구분되게 설정을 했는데도 이게 안 보인다. 그건요, 태블릿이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으면 여기 페이지 설정에 두 페이지 미리 보는 게 안 됩니다. 이게 가로 모드일 때는 두 페이지씩 보여도 세로 모드로 바로 바꾸게 되면 한 페이지만 보여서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이게 플렉슬 같은 경우에는 세로 모드 돼 있어도 두 페이지 미리 보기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이 상태에서 가로 모드로 바꿨을 때 딱 두 페이지씩 보여가지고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세로 모드일 때 두 페이지씩 보기 설정 자체가 여기 안 보인다는 거는 가끔씩 이 메뉴 어디 갔지 하는 그런 경우가 조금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노트의 진짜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펜의 종류나 색상이나 이런 거를 바꾸는 게 좀 되게 편리하다는 건데요. 보통 삼성노트로 이런 식으로 필기를 하다가 펜 색상이나 두께나 이런 걸 바꾸려 그러면 여기 있는 제가 자주 쓰는 색상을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바꾸는 것도 가능한데요. 여기 없는 색깔이나 두께를 일일이 이렇게 조정하는 게 좀 귀찮다면 보통은 여기 있는 펜 버튼을 눌러가지고 여기서 두께를 바꾸거나 뭐 색상을 바꾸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실 거예요. 근데 좀 쓰다 보면 필기를 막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 버튼 누르는 과정 자체도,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줘야 된다는 이거 자체도 귀찮아가지고 그냥 한 가지 펜으로만 계속 필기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 펜을 어떻게 쉽게 바꿀 수 있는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성노트의 기본 필기 도구는요, 여기 펜 버튼을 눌렀을 때 나오는 여기 있는 만년필과 캘리그라피 펜, 펜과 연필, 붓 이렇게 5가지 종류가 있고요. 형광펜을 눌렀을 때 나오는 거는 이렇게 끝이 뾰족한 펜하고 그걸 일직선으로 끌 수 있는 직선 형광펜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끝이 뭉툭한 마커펜이랑 그 옆에는 이 마커펜을 직선으로 끌 수 있는 이렇게 4개의 형광펜이 있어요. 즉 기본 필기도구는 이렇게 5개의 펜과 4개의 형광펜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도구를 바꿀 때마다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여러 번 눌러줘야 되는 게 불편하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할 수 있냐면, 여기 있는 펜 설정을 작게 하는 이 버튼을 누르면요, 이렇게 펜 설정 메뉴만 따로 분리가 되는데, 여기에서 펜을 누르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총 9개의 펜 도구가 이렇게 따로 분리가 돼요. 그런데 사실 펜 색상은 다르게 많이 바꿔도 펜 종류로 이렇게 막 바꿔가며 쓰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걸 눌러가지고 축소를 시켜서 즐겨 찾는 펜 버튼을 누르면 자주 쓰는 펜들만 이렇게 몰아서 놓고 이것만 눌러가지고 이렇게 펜을 바로 바꿔가면서 편리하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요 즐겨 찾는 펜은 제 거를 다 삭제하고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리자면요, 기본 펜 메뉴에서 저는 두께가 15에서 20 정도가 적절하니까 한 17 정도로 하고, 검은색으로 한 다음에 이걸 즐겨 찾는 펜 추가하고요. 이거를 파란색으로 한 다음에 즐겨 찾는 펜 추가, 그리고 빨간색으로 한 다음에 추가, 그리고 형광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직선으로 끌어진 게 좋으니까 직선으로 노란색을 한 다음에 별표 추가, 그리고 직선으로 빨간색을 한 다음에 별표 추가, 이렇게 하면요, 여기 즐겨 찾는 펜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총 5개의 펜이 즐겨 찾는 펜에 추가가 되어 있는 건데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축소를 시키면 펜을 바꾸고 싶을 때는 이렇게 편리하게 바꿔가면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펜을 바꿀 때 손을 여기까지 안 올려도 되고 제가 원하는 위치에 세로가 됐든 아니면 가로가 됐든 이렇게 놔둔 다음에 화면 터치 한 번에 이렇게 펜 색상을 바꿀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필기할 때 이게 위에 있으면 거슬리지 않냐? 이게 필기할 때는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또 이렇게 사라지거든요. 와, 그래서 이런 기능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삼성노트 쓰시면 요 즐겨 찾는 펜 기능 꼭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삼성노트의 기본적인 세팅을 좀 하시고요. 제가 여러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삼성노트의 기능을 좀 써보시면 아, 그냥 삼성노트 하나면 다른 노트 필요 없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생각해요. 그런데요, 삼성노트를 좀 많이 쓰다 보면 앞서서 보여드렸던 중간에 뭐 가로로 된 노트를 추가하기 어렵다, 뭐 그것도 그런데 좀 용량이 큰 PDF 파일을 불러올 때 좀 버벅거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페이지에서 제가 편집을 하거나 페이지를 넘길 때 이거 뜨는 속도가 조금 답답합니다. 원하는 페이지 찾으려고 할 때 이거 좀 많이 많이 답답하거든요. 게다가 저는 이 PDF 파일에 필기양도 별로 안 많은데 필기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좀 느리고 버벅거리는 문제가 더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뭐 Techmong 영상이 됐던 무슨 영상이 됐던 갤럭시 탭으로 대학교 다니면서 필기하면 정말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갤럭시 탭을 딱 샀는데 이런 좀 버벅거리는 걸 경험을 해보시면 아, 그냥 아이패드 살 걸 소리가 절로 튀어나오는 게 바로 그래서 그렇거든요. 근데 그건 사실 이 삼성노트 앱 자체가 PDF를 읽어드리는 그 방식 자체의 문제예요. 왜냐면 삼성노트가 아니라 다른 필기 앱에서는 이런 버벅거림이 거의 없는 것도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삼성노트를 평소에 사용할 때 뭐 이런 몇 장짜리 논문 정도 되는 거는 PDF로 봤을 때 아무런 불편함이 없는데 막 이렇게 몇백 장이 넘는 전공서적 같은 경우에 PDF 파일 위에다가 이렇게 필기를 하려고 한다면 진짜 며칠 후에 갤럭시 탭 당근에 팔고요, 아이패드 가격만 알아보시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삼성노트는요, 같은 PDF 파일을 두 개를 띄울 수 없습니다. 우리 보통 전공서적이나 문제집 같은 거 받아서 보면 이렇게 뭐 연습 문제 같은 경우에는 맨 앞에 있고 답지나 설명 같은 경우에는 맨 뒤에 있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한쪽엔 제가 풀었던 문제를 놔두고 한쪽에는 답지를 놔두고 두 개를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 정말 좋은데 삼성노트는 같은 PDF 파일을 두 개를 못 띄웁니다. 그 멀티태스킹 기능하면 될 것 같은데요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다가 삼성노트를 하나를 더 옆에 띄운 다음에요, 여기에 똑같은 PDF 파일을 한번 띄워볼게요. 그러면 이쪽에 띄우면은 이쪽이 꺼지고요, 반대로 이쪽에 띄우면 이쪽이 꺼집니다. 같은 PDF 파일을 띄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진짜 좀 아쉬운 점이 좀 중간중간에 보인다 싶었는데 플렉슬에서는 이것도 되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삼성노트의 단점들이 거의 다 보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용도에 따라서 삼성노트랑 플렉슬을 같이 쓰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인터페이스도 굉장히 편리해요. 일단 플렉슬 인터페이스가 진짜 편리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이렇게 기본 도구 모음 자체가 즐겨 찾는 펜을 여기다가 바로바로 등록시켜가지고 이거를 원하는 대로 이렇게 장소도 바꿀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자리를 덜 차지하게 갤럭시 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쪽 메뉴에 올려놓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삼성노트는 화면 잠금 메뉴를 사용하면 좀 괜찮긴 하지만 이걸 안 쓸 경우에는 가끔 화면에 펜보다 손이 먼저 터치가 되면 이게 좀 왔다 갔다 해가지고 화면이 막 확대되고 좀 이런 불편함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근데 플렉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 한 손가락으로 넘기는 패닝 기능을 켜거나 끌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 넘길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걸 끄시면 한 손으로 했을 땐 옆으로 안 넘어가고요. 두 손으로 했을 때만 옆으로 이렇게 넘어가도록 세팅이 되는데, 이걸 이용하면 삼성노트처럼 매번 이렇게 화면을 잠그거나 끄거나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넘기는 기능을 주로 쓰는 분들은 이게 확실히 좋은 기능이고요. 그리고 삼성노트는 두 페이지를 보도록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 페이지가 지금 1페이지, 2페이지죠. 옆으로 넘기게 되면 3페이지, 4페이지 이렇게 무조건 두 페이지 단위로 넘어가는데, 플렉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페이지 단위로 넘어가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 한 페이지씩 넘기기를 켜면요, 이렇게 한 페이지 단위로 넘어가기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무려 4페이지 미리 보기 기능까지 지원을 합니다. 이렇게 세로 모드에서 전체 내용을 훑어볼 때 꽤나 편리해요. 그리고 PDF 파일의 용량이 좀 크면 조금 버벅버벅거리고 로딩할 때도 시간이 걸리는 이 삼성노트와 다르게 플렉슬은 그런 거 없습니다. 누르면 바로 떠요. 페이지를 이동할 때도요, 이렇게 눌러서 보게 되면 굉장히 페이지 이동할 때 페이지가 빠르게 이렇게 뜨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심한 작업인 4페이지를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페이지를 주르르륵 넘겨도요, 페이지가 바로바로 뜨죠. 진짜 이거는 최적화가 굉장히 너무너무 좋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화질이 방금 살짝 흐려졌다가 화질이 선명해지는 거 보셨나요? 옆으로 살짝 넘긴 다음에 확대, 흐리다가 살짝 있으면 선명해지죠. 플렉슬이 이렇게 페이지를 빠르게 넘길 때 처음엔 잠깐 흐릿하게 불러오지만 그렇게 먼저 빠르게 불러들인 다음에 선명하게 바꾸는 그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PDF 파일에서 빨리빨리 넘길 때 화면을 빨리빨리 불러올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진짜 그 삼성노트에서 대용량 PDF 버벅버벅거리는 거 보다가 이거 쓰시면 완전 속이 뻥 하고 뚫립니다. 그리고 또 플렉슬이 좋은 게요, 위에 보면 제가 최근에 사용했던 이렇게 문서들을 터치 한 번으로 바로바로 넘어갈 수 있는 이것도 되게 좋고요. 또 아까 전에 제가 삼성노트에서 같은 PDF 파일 두 개 못 띄워서 불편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플렉슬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똑같은 PDF를 하나 더 띄울 건데 팝업 노트라고 세 손가락을 위로 올리게 되면 이렇게 노트를 하나 더 띄울 수 있거든요. 그러면 뒤에 있는 페이지를 뭐 두 페이지 보기나 이렇게 한 다음에 답지를 옆에 두면서 제가 쓴 풀이와 여기 있는 답을 비교해 가지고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너무 작아 잘 안 보인다면 이렇게 이 자체도 확대시킬 수가 있는데, 여기 팝업 노트도 세 손가락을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확대나 축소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PDF 파일을 두 개를 이렇게 띄울 수 있다는 거는 진짜 편리합니다. 이거는 실제로 PDF 스캔이 되어 있는 문제집 풀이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보셨으면 그래, 플렉슬도 뭐 삼성노트에 비해 기능은 좀 부족하지만 그래서 좀 쓸만하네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플렉슬도 이제 기능이 좀 삼성노트에 비해 많이 부족하다고 하기에는 삼성노트의 기능을 많이 따라왔고요. 삼성노트에서 안 되는 기능들도 플렉슬에서 많이 지원을 하게 됐어요. 예를 들면요, 플렉슬에서 예전에는 음성 녹음을 하는 게 안 됐고요. 음성 녹음을 하고 나서 당연히 필기된 거랑 싱크를 맞춰가지고 그때 녹음했을 때 어떤 필기를 했는지 이렇게 매칭해서 보는 기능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있는 마이크 버튼을 누른 다음에 제가 이런 식으로 막 필기를 하게 되면 제가 실제로 녹음을 하면서 했던 필기가 이때 이렇게 나온다는 걸 확인을 할 수도 있고, 여기 이걸 터치를 하게 되면 이때 무슨 소리가 녹음되어 있는지 상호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페이지를 추가할 때도요, 중간에 제가 페이지를 추가하고 싶으시면 페이지를 하나를 길게 누른 다음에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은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 있는 추가할 수 있는 것도 여기 더보기를 누르면 가로, 세로 모드를 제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플렉슬에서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동기화 메뉴가 있는데 이걸 이용하면요, 구글 드라이브 용량을 이용해가지고 이 플렉슬이 설치되어 있는 기기끼리 동기화가 되거든요. 근데 삼성노트는 삼성 갤럭시 기기끼리만 동기화가 되었는데 플렉슬은요, 안드로이드의 플렉슬하고 iOS, 아이패드에 있는 플렉슬하고 서로 동기화가 돼가지고 이제 스마트폰하고 태블릿하고 OS가 달라도 서로 동기화가 되는 엄청난 앱이 되었어요. 근데 다만요, 플렉슬은 삼성노트랑 다르게 제가 이렇게 뭐 Techmong이라고 손글씨를 썼는데 손글씨 검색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검색하는 기능은 지원을 하지 않고요. 그리고 노트를 동기화할 때 백그라운드로 실시간으로 막 안정적으로 되는 삼성노트랑 다르게 태블릿에서 엄청 필기한 내용을 나중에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보려고 그러면 동기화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이 시간 동안은 스마트폰에서 노트를 확인할 수 없다는 점이 좀 불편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도 한때 갤럭시 스마트폰과 아이패드를 같이 사용할 때 플렉슬을 메인으로 사용했었는데 그때 이 동기화되는 것들이 조금 불편해가지고 다시 메인 노트를 삼성노트로 다시 넘어왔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플렉슬은요, 대용량 PDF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 특히 같은 파일을 두 개 이상 열어가지고 같이 볼 일이 많으시고 PDF 파일 띄울 때 바로바로 뜨고 페이지를 넘길 때 바로바로 페이지를 좀 찾고 정말 빠릿빠릿한 거 원하는 분들한테는 삼성노트보다 더 추천드릴 수 있는 필기 앱이에요. 그리고 플렉슬에서 최근 굉장히 재밌는 기능이 추가되어 있는데 바로 스티커 기능입니다. 삼성노트나 플렉슬이나 모두 이렇게 화면 터치를 이용해가지고 다른 페이지로 넘어가는 하이퍼링크 기능을 지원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하이퍼링크 기능을 지원하게 되면 다이어리 꾸미기, 속칭 이제 다꾸라고 불리는 그런 기능으로 쓰기에 삼성노트나 플렉슬 둘 다 굉장히 여기에 좋은 앱인데, 플렉슬이 최근에 스티커 기능이 추가돼가지고 내가 원하는 스티커를 언제든지 다이어리에 이렇게 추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진짜 다꾸용으로는 이제 플렉슬이 정말 좋아졌어요. 지금 여기 스티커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미리 저장되어 있는 스티커를 이렇게 눌러가지고 바로 이렇게 화면에 터치해가지고 추가할 수도 있고요. 예쁜 스티커를 따로 받고 싶으면 얼마든지 무료로 받아가지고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요. 보통 무료로 아이콘을 받을 때 많이 쓰는 사이트는요, 플래티콘이라는 곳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아이콘 이름을 예를 들면 뭐 스마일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걸 웃음으로 바꿔가지고 이런 기본 아이콘들이 많이 보이는데, 원하는 아이콘 중에 좀 예쁜 게 있다, 그냥 길게 눌러가지고 옆으로 끌면은 요렇게 그 아이콘이 여기에 추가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콘을 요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아이콘을 제가 원하는 데다가 요렇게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고양이를 하나 추가해 볼게요. 요거 귀엽네요. 요걸 눌러가지고 요렇게 끌어가지고 고양이 아이콘을 추가했고, 이것도 제가 스티커에다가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요, 언제든지 이렇게 돌아가다가 스티커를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스티커에 들어간 다음에 제 추가 스티커 함에 이렇게 고양이를 눌러가지고 바로 이렇게 추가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사진 아이콘 보이는 거 좀 싫으신 분들은 이거는 여기 있는 제스처 모드에서만 보이는 거고, 실제로 손필기를 할 때는 제스처 모드를 끄게 되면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스티커 기능을 쓰기에는 이 플렉슬 기능이 너무 좋아서 다이어리 꾸미기 하시는 분들이 이 플렉슬 정말 좋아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대용량 PDF 파일 볼 때랑 다이어리 꾸미기에 있어서는 정말 플렉슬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딱 하나 빼고요. 삼성노트 같은 경우에는 하이퍼링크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다른 페이지로 넘어갈 때 바로 이렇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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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넘어가는데, 플렉슬 같은 경우에는 다른 페이지로 넘어갈 때 약간 촤르르륵 하면서 넘어가는 거는 조금 불편한 것 같기는 해요. 플렉슬 되게 좋아 보이네요. 플렉슬에 대해서 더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 번 플렉슬에 대한 영상을 이렇게 올렸으니까 그거 보시면 뭐 제스처 모드는 어떻게 쓰는지 뭐 여러 특이한 기능들을 설명드렸거든요. 근데 그 영상까지 다 보고 오시면 여기서 또 그냥 그래서 삼성노트 쓰라는 거예요, 플렉슬 쓰라는 거예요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딱 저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저는 뭐 얼굴에서도 보시다시피 고등학생도 아니고 대학생도 아니고요. 그래서 막 500페이지, 1000페이지짜리 PDF 파일 띄워가지고 뭐 쓸 일도 없고요. 그런 대용량 PDF 파일 볼 일도 저는 별로 없어요. 그리고 저는 다이어리 꾸미기 안 할 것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저는 플렉스를 거의 안 씁니다. 예전에 한때 아이패드랑 갤럭시 스마트폰이랑 같이 쓸 때는 플렉스를 몇 달간 메인으로 써봤는데 아이패드에서 필기한 거 스마트폰에서 보려고 하니까 이 로딩 기다리는 게 너무 싫었고요. 그리고 플렉슬은 노트별로도 잠금 기능이 없어가지고 지금은 저는 거의 삼성노트만 쓰고 있어요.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랑 환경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용도에 맞춰가지고 제가 소개해드린 앱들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갤럭시 탭에서는요, 용도별로 손필기 원탑을 꼽으라면 삼성노트, 세컨로는 플렉슬, 그리고 손필기도 좀 되는데 키보드를 이용해가지고 글자 타이핑할 일이 많으면 저는 업노트 정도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언제 어떤 앱이 업데이트 되느냐에 따라서 추천 필기 앱 순위는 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2024년도 현 시점 기준이라는 걸 알려드리고요. 어쨌든 이 영상을 통해서 현재 갤럭시 탭 쓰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필기 앱을 쓰면 좋을지, 그리고 내가 본격적으로 PDF 파일을 쓰기 전에 어느 게 내 용도에 가장 맞을지 좀 궁금하신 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올린 다른 갤럭시 탭 활용 영상도 예전에도 많이 올렸고 앞으로도 많이 올릴 예정이니까 그런 것도 봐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는 주로 갤럭시 탭 위주로 활용을 좀 올려왔다면 앞으로는 갤럭시 탭 외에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영상도 많이 올릴 테니까 제 영상이 꼭 갤럭시 쓰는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